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24살 김예성이라고 합니다. 이번 2021년 9월달 벨기에로 학사 유학을 가게 되는데 이제 그 학교 측에서 IELTS 점수 6.5가 필요하다고 해서 이번에 IELTS를 치게 됐습니다. 일단 IELTS라는 시험에 대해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많은 웹서핑을 했는데 이제 IELTS라고 네이버에 딱 치니까 IDP 사이트 블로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IELTS 시험은 이제 어떻게 되고 이제 IDP는 어떤 기관이다 얘기를 해주니까 이제 그렇게 IDP IELTS를 알게 되었고 그렇게 시험을 응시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시험 자체를 아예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떤 절차로 진행되는지 아예 몰랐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IDP 강남점에서 가니까 이제 뭐 유의할 사항이나 주의할 사항들을 잘 알려주어서 시험 보기에 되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렉시스 어학원에서 페이퍼 시험도 쳤었고 그 다음에 IDP 강남점에서 컴퓨터 시험을 쳤었는데 이 큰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되게 제가 잘 드릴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이퍼로 IELTS를 봤을 때 답안지 작성 기간이 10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면서 checking을 다 못해도 이제 나머지 시간에 이제 checking을 잘 할 수 있는데 컴퓨터 베이스 시험에서는 이제 그 10분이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문제를 풀자마자 바로 checking을 해야 되고, 리딩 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문제와 그 다음에 보기가 지문이 양옆으로 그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문제가 풀기 쉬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형광펜이나 노트 같은 기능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페이퍼보다 컴퓨터가 좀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writing 경우에는 다들 알다시피 이제 컴퓨터가 글자 수가 checking이 돼가지고 이제 페이퍼로 시험을 보게 되면 이제 앞뒷면 몇 분에 몇 가지가 이제 기준에 충족한다는 걸 외우고 가야 됐지만 이제는 바로 글자 수가 뜨기 때문에 컴퓨터에 그 점은 좀 더 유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일단은 페이퍼 시험은 결과가 나오기까지 한 13일 정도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컴퓨터 시험에는 3에서 5일 정도면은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 걱정이 좀 많으신 수험생 분들이시나 좀 결과가 빨리 필요하신 분들은 컴퓨터 시험이 좀 더 유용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IDP는 IELTS 공식 사이트로서 되게 믿음이 가고 정직한 기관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정보들이 수록돼 있으니까 IELTS를 처음 보거나 아니면 계속 보는 학생들에게 좋은 기관이라고 말씀할 것 같습니다.
저는 IELTS 점수가 충족되면 내년 9월 달에 벨기에로 유학을 가게 되는데, 이제 벨기에로 유학 가서 좋은 학부 생활뿐만 아니라 이제 IELTS 공식 시험을 가지고 이제 영어와 관련된 많은 회사 경험이나 아니면은 인턴, 봉사활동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